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12월 3일 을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겁재운에 해당하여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합니다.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합니다. 겁재와 상관운에 해당하여 여자의 도움으로 중기업이나 소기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에서 또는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할 수 있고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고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하는 운입니다. 겁재와 정재운에 해당하여 겁재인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정재인 은행 대출이나 여행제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반안살운에 해당하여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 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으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겁재 반안살운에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되고 상관 반안살운에 활동 무대를 확장하거나 주변의 협조가 돈독합니다. 정재 반안살운에 경사가 있고 대권을 잡도록 시모의 협조가 큰 운입니다. 불운하면 겁재운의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겁재운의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상관운에 상관은 정관을 극함으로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과 소송을 겪고 명예손상이나 손해를 겪을 수 있습니다. 상관이 많으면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 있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하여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질병으로 단명할 수 있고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할 수 있고 겁재가 정재를 극함으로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겁재운의 정재를 극함으로 대체로 불행하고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을 수 있고 정관이 겁재를 억제해야 좋습니다. 월주 겁재는 만혼을 권장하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겁재와 정재운에 해당하여 겁재가 정재를 극함으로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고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호의 질병으로 지출이 많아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겁재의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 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심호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충미가 만남은 미래를 위하여 준비한 일이 천재지변으로 파괴될 수 있고 홍수, 해충, 질병으로 계획을 수정할 수 있고 주변의 변화로 계획을 수정하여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불가항력의 파괴력을 겪을 수 있으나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반안살운에 해당하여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